오늘은 엄마와 함께 종이구관 인형 만들기를 해보았어요. 이렇게 보들이와 까끄리도 한번 붙여줬어요. 옷도 다 오려서 뒤에 붙여줬어요. 한번 옷에 입혀볼까요?
네.
예쁜 드레스를 입혀볼게요. 그리고 옆에 팔 있는 부분에 붙이는 거예요, 이거는. 반대쪽도 붙여주고요. 신발 붙여줄게요. 신발하고 머리카락, 머리
여신이 됐는데?
하고 핸드폰이랑 가방 붙여줄게요. 짠!
볼까요? 보여주세요. 오, 핸드폰도 들고 이거 움직일 수 있나요?
네.
손도 움직이고. 안녕. 우와, 종이구관 너무 멋진데요? 여러 가지 코디가 들어있네요.
네.
이건 뭔가요?
그거는 스티커예요.
꾸밀 수 있는 건가요?
네.
직접 꾸밀 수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옷 입히기 놀이를 할 수 있군요.
네.
다른 종류도 많이 있나요?
네.
자, 보여줄까요? 오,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공주 시리즈도 있네요.
네.
요즘 인기인가요?
네. 인기 엄청 많아요.
친구들이랑 같이 놀 수도 있겠네요.
네.
설명 고마워요.
안녕.
안녕.